Resale 가격에 사는 것보다는 이렇게 똑같은 느낌이에요. 진짜 똑같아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채널 쌍오의 쌍오입니다. 채널 쌍오. 네, 오늘은 바로 이제 유니클로U 시리즈 18FW 시리즈 중에 가장 빨리 완판이 되고 더 이상 재입고도 없고 추가 입고도 없고 심지어 국내뿐 아니라 일본에서도 없어요. 제가 최근에 일본 오사카도 다녀오고 후쿠오카도 다녀왔는데 매장 갈 때마다 다 없었고 일본 온라인에서도 품절인 그 자켓, 바로 이 유니클로 후리스인데 일반적인 기본적인 후리스가 아니라 이거는 일반적인 유니클로 후리스는 또 있고 유니클로 U 후리스도 아직은 남아있습니다. 이 문제의 유니클로 U 후리스 가디건 이게 없는 건데, 저는 이번 시즌 컬러는 메인 컬러인 이 컬러를 하나 샀고, 그리고 작년 시즌 제품이죠. 작년 컬러는 베이지 컬러를 가지고 있어요. 근데 일단은 이걸 입어보고 괜히 막상 있으니까 나머지 컬러를 못 산 게 너무 아쉽더라고요. 근데 구할 순 없고 또 이게 가격이 은근 부담돼요. 하나에 59,900원이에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유니클로 U 후리스 가디건과 똑같은 제품을 무려 반값보다 더 싸게 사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일단은 입어보도록 할게요. 네, 저는 보통 라지 사이즈 100 사이즈를 입고 이 후리스 가디건은 미디엄도 맞아요. 미디엄도 맞긴 맞는데 무언가 이너로만 입어야 될 것 같은? 그래가지고 굉장히 100 사이즈 기준으로 미디엄 사이즈나 라지 사이즈가 애매하더라고요. 그 중간 <laughs> 사이즈가 뭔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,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뭐 딱 맞게 입는 것보다는 이런 후리스 가디건 느낌은 약간 낭낭하게 입는 게 낫잖아요. 그래서 라지 사이즈를 입었고, 제 보통 100을 입는 제 몸의 라지 사이즈 느낌을 보여드릴게요. 제 몸은 이렇게 입고 이게 라지 사이즈예요. 그래서 엄청 크죠? 근데 그래도 어쩔 수 없다는 느낌으로, 그리고 저는 엄청 얇은 네오프렌 소재 지금 맨투맨을 입고 있는데 그냥 뭐 두꺼운 후드나 더 오버핏의 후드를 입고 자유자재로 그 위에 입고 싶으면 라지 사이즈가 낫겠다 싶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라지 사이즈를 갔는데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게 유니클로 U 후리스 가디건입니다. 짜잔! 그리고 지금 입고 있는 제품도 후리스 가디건이에요. 유니클로 U 시리즈 후리스 가디건이 아니라 완전 똑같은, 하지만 가격은 더 반값이 싼 나우썸의 덤블 자켓입니다. 제가 이 컬러밖에 못 사서 너무 아쉬운 와중에 절대 구할 수 없는 매물을 resale 가격에 사는 것보다는 이렇게 똑같은 느낌이에요. 진짜 똑같아요. 핏도 다 똑같아요, 오히려. 그래가지고 샀고, 다만 다른 점이 있다면 이 주머니 포켓 위치가 조금 다르다는 거? 그 점 빼고는 완전 똑같고 오히려 더 싸게 살 수 있으니까. 그리고 솔직히 이런 양털 스타일의 자켓은 한철용이잖아요. 엄청 관리를 잘 하지 않는 이상, 그리고 편하게 입으려고 다니는 건데, 그래서 이렇게 25,000원대 이 정도에 살 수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색깔도 사고, 그리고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도 샀어요. 그래서 저는 총 2개의 컬러를 샀고, 원래 정가는 39,900원이에요. 근데 지금 이것저것 뭐 세일하고 뭐하고 뭐하고 해서 2만원 초중반대 가격에 살 수 있습니다.
지금 이렇게 위에 있는 게 나우썸의 후리스 가디건이고 아래에 있는 게 유니클로 U 후리스 가디건이에요. 전체적인 느낌을 보면은 완전 똑같은 사이즈입니다. 그냥 아예 빼박 빼박 완전 똑같아요. 다른 점 이제 보여드릴게요. 다른 점은 이 포켓, 이 차이점만 있어요. 이 차이점? 유니클로 U는 이렇게 재봉선에 그대로 포켓이 만들어져 있고, 나우썸은 재봉선은 여기 있지만 포켓이 조금 더 앞에 있습니다. 그거 말고는 진짜 다를 게 없어요. 뭐 포켓, 뭐 이런 가슴 부위 포켓의 뭐 크기? 이런 포켓 차이는 매눈 아닌 이상 솔직히 알아차지 못하고, 여러분 완전 똑같습니다. 오히려 나우썸에서는 블랙 컬러가 있고 올해 유니클로 U 시리즈는 블랙 컬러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저는 <laughs> 개인적으로 이 나우썸을 더 추천드릴 정도로, 그 정도로 너무 잘 만들고 가성비니까 말 그대로 반값보다 더 싸니까요. 그래서 저는 무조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
여러분 차이를 보셨죠? 진짜 차이가 주머니 위치 이거 하나밖에 없고, 뭐 재질이라던가 뭐 두께, 그리고 내가 입었을 때 전체적인 뭐 핏이나 여유감, 뭐 불편함 이런 거 다 똑같아요. 그래서 저는 나우썸이 요즘에 작정을 했나 이 생각이 들 정도로, 왜냐면 전에 리뷰했던 걸 보시면 나우썸 롱패딩도 너무 잘 뽑았었거든요. 5만원 9천원대에 롱패딩을 살 수 있어요. 무려 구스다운을. 근데 지금 또 이렇게 유니클로 U 전국 완판된 6만원짜리 가디건을 2만원 초중반에 살 수 있다는 건 기적 아닐까 싶어요. 왜냐면 이게 얼마나 편하냐면 그냥 후드나 맨투맨 혹은 그냥 편한 내 옷 위에 걸쳐도 예쁘고, 그리고 요즘에는 오버핏 자켓들이 많잖아요. 그냥 그 자켓 안에 이너로 입기도 너무 좋아요. 그래서 뭐 집에서 편하게 입기에도 좋고, 뭐 여행 갈 때 챙겨가기도 좋고, 이것저것 다용도 너무 활용도가 높으니까 그래서 당연히 완판이 됐죠. 오히려 본고장인 일본에서조차 완판이 됐으니까요. 그래서 여러분도 굳이 막 유니클로 U를 막 resell 가격으로 찾거나 비싸게 찾고 막 애타게 찾지 말고 저처럼 이렇게 가성비 있게 찾으면 어떨까 싶어요. 유니클로 U 시리즈의 후리스 가디건도 YKK사의 지퍼를 사용했고, 똑같이 나우썸도 똑같이 YKK사의 지퍼예요.
그리고 뭐 이것저것 다 똑같고 똑같이 뭐 폴리 소재로 만든 것도 다 똑같고 제가 다를 게 없어요. 다를 거는 아까 보여드린 이 주머니 포켓의 위치, 그러니까 유니클로 U 시리즈가 이 옆라인 재봉선에 맞춰져서 주머니 포켓이 만들어진 반면에 나우썸은 그것보다는 한 1cm 정도 앞에 만들어져 있어요. 이 차이 말고는 진짜 99.999% 똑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굳이 비싼 거 사지 말고 저처럼 가성비 낭낭하게 쇼핑을 할 수 있길 바라고, 왜냐면 나우썸에서는 두 가지 컬러밖에 없거든요. 아이보리 컬러와 이 블랙 컬러. 그래서 이 두 가지 컬러를 사도 유니클로 U 시리즈 후리스 가디건 하나 가격보다 싸니까 여러분 이렇게 낭낭하게 제대로 가성비 있게 쇼핑을 하셨으면 좋겠고, 저는 다음에 또 이렇게 알찬 정보가 있으면 바로바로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이 영상도 보시는 거 잊지 마세요. 네, 이상 채널 쌍오의 쌍오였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안녕.